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우리 한국의 조지아 공장에 사백칠십오 명 체포되면서 이제 다 송환되시고 잘 해결됐죠. 근데 그때 제가 앞으로 일어날 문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제가 얘기했던 문제들이 속보를 전해드린 후에 계속 일어나고 있죠. 이제 한국에 오는 건 어떻게 할 거고, 아니 미국으로 오는 건 어떻게 할 거고, 출장자들이 과연 낮게 올 거냐, 비자는 어떻게 할 거냐, 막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못 보신 분들은 가서 저의 그때 미래에 대한 예측, 앞으로 일어날 문제에 대한 예측을 했던 거가 얼마나 맞았는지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일어나는데 이번 주에 무슨 뉴스가 떴냐? 바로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한국어로 바꿔서 보여드리면 로이터에서 뜬 뉴스인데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미국인 대신 비자 소지자를 소-, 고용해 임금을 낮췄다고 소송을 걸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뉴스가 떴어요. 머스크도 소송을 거-, 당했는데 일론 머스크는 늘 이 에이치 원 비자에 대해서 강력하게 옹호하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자신 자체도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는 지금 에이치 원 비 비자를 두 배로 더 발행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경쟁력 있는 외국 학생들이나 외국 엔지니어들을 미국으로 더 많이 유입시켜서 미국을 더 강하게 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고 있었죠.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트윗인데 트럼프가 이번, 이번 주 지난주에 무슨 발표했습니까? 에이치 원 비 비자를 두 배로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한 명당 십만 불씩을, 그러니까 일억 사천만 원을 가지고 와라. 아니면은 회사가 내라. 이렇게 <laughs> 하면서 이제 반대적인 것들이 나타나면서 일론 머스크가 약간 빡 돌았죠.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지금 에이치 원 비자를 늘려야지 되는 판국에, 지금 더 쉽게 해야지 되는 판국에 십만 불씩 일억 사천만 원씩, 이거는 big step back이고, 어, 이건 여-, 한국 영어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는 이게, 이 F word가 들어가서 제가 읽지를 못하지만 우리 얼굴에다가 침 뱉은 꼴이다. 이게 지금 무슨 일이냐 이게 이러면서 또 트럼프를 또 공격했죠. 하, 이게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랑 싸웠다가 화해, 또 화해했죠. 찰리 커크 그 추모식에 가가지고 또 손잡고 이렇게 화해하는 모습이 또 비춰졌죠. 또 여기서 또 화해하고 손잡고 막 이런 모습이 또 나왔었잖아요. 아무튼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일론 머스크는 에이치 원을 늘려야 된다는 입장이고 트럼프는 늘려주지는 않지만 들어오려면은 더 비싼 돈을 가지고 들어와라 이런 거죠. 이게 어떻게 될지는 두고 지켜봐야 되는데 제 생각으로는 이게 대부분의 타격을 받는 게 인도 분들이거든요. 인도 분들이 엄청 지금 많아요. 회사에 어느 회사를 가든 특히 또 뭐 저쪽 캘리포니아, 그리고 인도 사람들은 대놓고 얘기해. 우리의 첫 수출품, 우리의 최고의 수출품은 반도체도 아니고 자동차도 아니고 사람이다. 이런데 지금 인도의 사람 수출에 큰 걸림돌이 생긴 거죠. 십만 불, 일억 사천을 걸었으니까. 이제 그렇게 안 되면, 근데 인도 사람들이 일억 사천씩 더 데리고 올 만한 포지션은 몇 개 없겠죠. 좀 많은, 좀 좋은 포지션은 그렇게 주고선 데리고 오겠지만 밑에 있는 포지션들은 자기가 부담을 하든 회사가 부담을 하든 누가 부담을 하든 간에 그걸 부담하고 올 만큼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미국인 학생들이 취업하는데 조금 더 유일하, 유일하게 운동장을 이렇게 기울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 발맞춰서 나온 소송입니다. 소송의 내용이 뭐냐? 샌프란시스코 연방법원에다가 소송이 된 건데요. 뭐라고 하냐? 테슬라는 대놓고 비자 소지자, 에이치 원 비자나 이런 비자 소지자들을 고용하고 일반적인 미국에 정상적으로 살고 있는 국민을 해고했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어떻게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을 고용하기 위해서 정상적으로 일하고 있는 정상 국민을 자르냐. 그래서 그 증거로 뭐라고 그랬냐면은 테슬라의 에이치 원 비자 소지자한테 이천이십사 년에만 육천 명을 해고하고 새로 고용한 사람이 천삼백오십오 명의 비자 소지자다. 그러니까 이게 열받는 거지. 여러분들도 생각해보면은 이게 조지아에서도 고발한 여자분이 있었잖아요. 조지아에다가 투자하고 우리가 세금 혜택을 줬는데 결국 데려온 거는 한국인이었다. 어? 내국인, 자국인들은 고용 안 하고 한국인만 고용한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그 오해로 밝혀졌죠. 오해로 밝혀졌는데 그거, 그 비자는 이 비자랑 좀 다르니까. 근데 그런 맥락에서 이 소송은 누가 걸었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스콧 타웁과 인사 전문가 소피아 브랜더가 소송을 건 거예요. 소송을 건 거를 제가 찾아봤는데 이 소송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나오면은 터브란 사람이 테슬라한테 소송을 건 거고요. 여기에 소송에 걸면은 고용차별에 대한 불만을 접수한 겁니다. 사백 달러를 내고 접수하고요. 사백오 달러 한 오십만 원 정도 내가지고 접수한 거고요. 접수한 페이지는 십칠 페이지나 되는 긴 그 접수로 테슬라가 잘못했습니다 하고선 소송을 건 거예요. 그 조지아에 소송을 걸었던 그거를 이제 아이씨에다가 이의를 제기했던 그 여자 여성분하고 비슷하죠. 공화당 그 여성분하고 비슷하죠. 그것처럼 테슬라가 뭐 했냐? 천삼백 명 자르는 동안 천삼백 명 고용하면서 비자 소유자 천삼백 명 고용하면서 국내에서 육천 명 잘랐다. 이거를 이제 아마 댓글에도 많이 나올 텐데 한국의 개념과 이제 접목해 보면은 한국의 삼성전자야, 아니면 한국의 현대자동차야. 현대자동차가 고용을 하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천삼백 명의 중국인, 유럽인, 요즘에 뭐 중국, 중국의 박사들도 많으니까 중국 박사들, 그다음에 뭐 유럽 박사들, 싱가포르 뭐, 뭐 박사들 천삼백 명을 데려와 가지고 박사급, 석사급을 해가지고 취업을 시키면서 싸게, 어, 현대자동차에 있는 뭐 노조 아니면 현대자동차에 있는 엔지니어 육천 명을 해고하고 천삼백 명을 해외 박사와 석사로 채운 거야. 가격은 얼마로? 가격은, 그러니까 연봉은 얼마? 연봉 예를 들어 요즘에 현대자동차 에스케이 뭐 나오던데 막 일억, 뭐 이억 막 이렇게 주잖아요. 보너스 해가지고. 그렇게 안 주고 오천만 원, 뭐 팔천만 원 주고 고용을 한 거지. 근데 에이치 원이 공식적으로는 연봉 수준도 비슷해야 되는데 연봉 수준을 그 그레이드, 그 포지션을 낮추거든요. 그러니까 포지션을 낮춰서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더 싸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한국인 입장에서는 어 그럴 수 있네라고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은 그 한국에서 일어나는 입장이라고 감정이입을 하시면 이거 이게 그럴 수도 있네입니까? 아니면 이러면 안 되지라는 입장이십니까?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댓글이 올라왔네요. 선생님, 제가 이제 미국 대학 졸업 일 년 앞두고 있습니다. 에이치원 비자 수수료가 많이 비싸져서 외국인 채용 힘들었다고 하는데 저처럼 오피티로 할 수 있는 경우에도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많이 걱정됩니다. 라고 올려주셨는데 저도 에이치원 비자를 받았고 저는 이 년 동안 이력서를 다 그때 카운트 해봤는데 천오백 군데 정도를 넣었어요. 더 넣었을 수도 있는데 그 카운트 해본 것만 천오백 군데더라고. 그래서 저도 에이치원으로 일했었는데 어, 그 잡기가 원래도 어려웠는데 이제 더 어려워진 거잖아요. 좀 안타깝죠, 우리 대학생님 같은 경우는. 그러나 오피티, 씨피티는 그거랑은 별개로 조금 일할 수 있게 해주다가 이제 에이치원을 못 받고 가는 거니까 여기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지금 테슬라에도 이런 폭탄이 떨어졌고요. 뭐 이거 어떻게 될지는 일론 머스크랑 뭐 트럼프 대통령과 뭐 사이가 또 다시 화해되는 것 같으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소송할래면 해라 뭐 이러고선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습니까? 모든 지금 모든 것들이 이상하게 흘러가잖아. 뭐 원래는 globalization이 뭐예요? 글로벌화. 모든 게 글로벌화되고 미국은 또 만들어질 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데려다가 이민자들로 세워진 나라인데 모든 게 반대돼, 반대적으로 간단 말이야. 이거, 아, 세계화. 감사합니다. 세계화가 되고 이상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가는지 거기에 대한 답을 제가 찾았어요. 그거는 다음 영상 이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테슬라 이걸 뭐 테슬라에 또 악재가 터졌다 막 이래가지고 막 테슬라 또 로봇이 공격해가지고 사람이 다쳤다 막 이상한 제목으로 또 만드는 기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아, 이런 이슈가 있어서 싸우고 있구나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비자 문제 플러스 자동차 회사 문제이기 때문에 또 갖고 왔는데 재밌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제가, 제가 발견한 그 트럼프의 이 모든 이상한 기행들을 설명할 수 있는 그 단 하나의 이유, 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개봉박두 기다려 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네.